아씨.
야, 뭐하냐, 불 꺼놓고? 어? 야, 뭐야?
와, 대박이지.
와!
빨리 앉아.
뭐 샀어 또?
아, 일단 앉아 빨리.
와, 대박! 아,
아,
뭐야?
어헤, 깨요.
아, 나.
게이밍 프로젝터 처음 해봤거든.
와, 근데, 와,
괜찮지 근데 진짜. 그래서 오늘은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오늘 주제는 게이밍 프로젝터 고르는 3가지 방법. <laughs>
오, 기본적으로 브랜드는 좀 깔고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
맞아.
그리고 옵토마라는 브랜드가 나는 이제 굉장히 익숙한 브랜드인데 혹시 알고 있었어?
나 처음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알게 모르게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
나 이번에 하면서 처음 들었어. 어,
회사 프로젝트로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나는 이제 4K 프로젝트를 1년 전에 만나면서 옵토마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인식이 좀 생기긴 했었는데, 그쪽 시장에서 아마 국내에서도 4K 쪽은 꽤 많이 팔린 걸로 알고 있거든.
음, 음, 음. HD 화질 프로젝터밖에 안 써봤어. 그래서 이번에 옵토마의 FHD 프로젝터를 사용해보니까 아, 확실히 틀리긴 틀리더라.
아, 그지. 왜냐면 이게 물론 이제 4K는 아니야. 근데 왜냐면 우리가 보통 프로젝트 구입할 때 한 30에서 50만 원짜리 구입할 거냐, 아니면 한 100만 원, 120만 원, 또 그것도 아니면 막 200만 원 이상 고가를 구입할 거냐의 선택의 기로에 있는데,
어, 맞아, 맞아. 근데 30, 50 사면은 나중에 꼭 다시 업그레이드 한다.
<laughs> 맞아. 옵토마가 가성비적인 면에서도 프로젝터들 이제 브랜드 중에서 꽤나 좋은 평을 갖고 있어서 나는 어찌됐건 브랜드를 보고 좀 결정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어.
음.
HD29H 이 모델은 안시루멘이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높습니다. 바로 3400 안시루멘을 지원하고 있어서 낮에 보거나 밤에 보거나 언제 보더라도 굉장히 선명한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이 낮에 보는 영상과 밤에 보는 영상을 한번 좀 비교를 해봤어요. 근데 보통 이제 좀 1000 안시루멘 밑으로 되는 제품들은 낮에 볼 경우에 진짜 흐리멍텅해 가지고 화면의 디테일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충분하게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모사의 브랜드가 하나 있어요. 근데 이 모델은 이제 HD급이긴 했지만 좀 몇 년 되기도 했고, 확실히 HD급하고 FHD급하고 보는 선예도라든지 화면의 밝기라든지 그런 것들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이 안시루멘 밝기도 굉장히 좋지만 명암비가 5만 대 1이라서 굉장히 선명하고 색감 표현도 굉장히 좋고요. 사실 FHD 이제 프로젝터라서 4K에 대한 아쉬움이 좀 있는데 4K 영상 소스라든지 HDR 영상 소스의 신호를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 이제 FHD 보는 것보다는 좀 더 선명한 그런 4K 영상 HDR 영상을 볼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게이밍 프로젝터이기 때문에 게이밍 기능이 얼마나 충실하게 담겨져 있느냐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옵토마 HD29H의 가장 큰 특징은 1080p 해상도에서 지원되는 최초의 120Hz 주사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게임을 할 때 중요한 게 이제 요즘에는 모니터나 프로젝터들이 어느 정도 상향이 됐기 때문에 기준들이 좀 높아졌어요. 모니터는 이제 굉장히 주사율이 이제 많이 높아졌죠. 200Hz가 넘는 것들도 보통으로 나오니까. 하지만 이제 빔 프로젝터에서는 그동안 주사율은 거의 의미가 없다시피 했지만 이제 옵토마 HD29H를 기준으로 해서 120Hz의 주사율들이 굉장히 좀 많이 출시가 될 것 같다는 거죠. 주사율 비교 영상을 굉장히 많이 올렸었는데 영상에서 봤듯이 확실히 이제 부드러움이나 잔상 그리고 모션 블러 등 같은 것들이 개선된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죠. 그래서 60Hz와 지금 120Hz의 주사율 비교 영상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확실히 좀 더 많은 정보를 주기 때문에 FPS 같은 게임처럼 반응 속도가 좀 중요하거나 좀 더 남들보다 빨리 봐야 될 때, 그럴 때 이제 주사율이 높은 그런 프로젝터가 좀 유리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옵토마 HD29H를 플레이할 때 저는 실시간 전략 게임들을 플레이할 때 좀 더 원활하게 좀 좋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 이유가 반응 속도가 굉장히 좀 빨랐고 지연율이 거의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오프닝 때 보여드린 그 철권 게임도 이제 굉장히 온라인으로 할 때 실시간으로 굉장히 빠른 반응 속도를 보여야 되는 그런 게임이잖아요. 그런 지연이 전혀 없었다는 거죠. 버튼을 누르면 누르는 족족 바로바로 이제 기술들이 나가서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었고, 또 하나가 이제 제가 레이싱 게임도 또 준비를 했었어요. 그래서 진짜 레이싱 휠까지도 준비를 해서 플레이를 해봤었는데 이것도 역시나 온라인으로 게임을 하게 되면 반응 속도가 이거는 느리면 아예 게임을 못해요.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진행이 되다 보니까 빠른 속도로. 그랬는데 게임을 할 때 전혀 부족함이 없고 오히려 이걸로 1등을 하는 경우도 더 많이 생겨서 큰 화면으로 보니까 확실히 게임하는 맛이 더 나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이런 게이밍 기능들이 좀 짜임새 있고 알차게 들어가 있어서 콘솔 게임 하는데 전혀 부족함 없는 그런 프로젝트였어요. 또 오늘은 이제 게이밍 프로젝트를 고르는 이런 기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첫 번째가 브랜드, 두 번째가, 세 번째가 이제 게이밍 기능.
브랜드, 화질.
이것들이 얼마만큼 잘 조화가 되면서 가격도 좀 만족스러워야 됐느냐, 이거였는데, 일단 결론은 일단 게이밍 프로젝터 살려면은 100만 원 이상은 무조건 투자해야 된다고 봐요. 그 밑에는 진짜로 큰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나중 되면은 또 업그레이드 해야 되거든.
또 사야 되니까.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분명하게 장점들이 많기 때문에 게임 많이 즐기시는 분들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구매 이유가 충분하죠.
저도 이제 뭐 영화 좋아하고 TV 대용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그런 프로젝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with브라더의 안선생,
김PD였습니다. 바이브라더.
바이브라더!